제가 오늘 방송 키기 전에 딱 일어났어요. 갑자기 카톡이 엄청나게 많이 와 있길래 딱 보니까 티엔티 형님이 보내셨더라고요. 근데 티엔티 형님이 저한테 삼천만 원을 갑자기 입금을 하신 거예요, 현금. 그래서 어 뭐지? 어 뭐야 씨, 후원인가 해가지고 아이고 형님 하려고 했는데 <laughs> 룩바 씨. <laughs> 도우너 어서오고. 와 이거 진짜 도우너 존나 무섭네. 고길동 잘못 걸리면 바이올린으로 고길동 대갈통 그거 깨, 깨지겠는데. 와 무형의 바이올린 <laughs> 존나 무섭네. <laughs> 다리 근육 봐 이씨. <laughs> 나 군생활에 봤던 그 레슬링 하시는 형님 거의 그 정도 급인데. <laughs> 몸 역삼각형인 거 봐. <laughs> 아니 형님! 안녕하세요, 장지입니다. 제 방송 정말 큰 손이신 티엔티 형님, 서른님한테 막 바른 손도 선물해주시고 정말 저를 전폭적으로 지원해주시는 형님께서 이번에 영언어 진각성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 때문에 새로 프레이야가 마음에 드셨나봐요. 키우신다고 지금 갓 만렙을 찍었는데 바로 그냥 십이증폭을 이 유니크랑 레전더리에 띄워주신다고. 올 십이증폭. 심지어 무기도 원체육금 팔 개죠. 이거 전 서버에 매물 하나 있을 텐데 이것까지 벌써 구매해 놓으셨네요. 역시 클래스. 와 정말 대단하시다. 그리고 이분이 더 레전드인 게 뭐냐면 봐봐요. 오늘 증폭하시려고 사실 그냥 명륜 진사 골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보통 사람들은 금액을 어느 정도 모아놓고 이걸로 시도를 해보잖아요. 그래서 안 되면 아 나중에 돈 모아서 해야겠다. 근데 이분은 그냥 확정이에요, 확정. 왜냐면 될 때까지 계속 지르시기 때문에. 자, 이분이 준비하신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와, 씨, 그만 천 개. 일단 캐릭터마다 다 사억씩 있고. 와우, 쉣. 이게 뭐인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해 드리자면 개당 상점에 구십오만 골드에 팔려요. 그럼 이거를 천 개를 판다고. 어우, 최대 소지 골드를 넘어버리네. 이거 하나에 십억이라고 보시면 돼요. 십억. 또 천 개. <laughs> 저도 이런 거는 처음 봐요. 여태까지 이런 적이 없어가지고. 이 캐릭터 천 개. 와, Legend of Legends. 캐릭마다 다 이렇게 또 장전해 두셨는데, 심지어 이분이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덜린이라는 거 모험단 생성이 보이시죠? 이천이십 년 칠월 칠일 쌈 레전드. 프레이야 제발 진각성 예쁘게 잘 나오길 기도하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설마 시작부터 설마 설마 벌써 십이증이? 설마. 아, 아 개소리 하지 말래요 정호 형이. 네, 정호 형 알겠습니다. 설마 십이증이? 서얼 그렇지! 개샤비드! 역시 대리증폭은 족지스. 와 벌써 십이증 하나 엄청 개이득 봤죠? 지금 뭐 일억도 안 쓴 것 같은데. 자, 최근에 족지스의 탈리스만 신발 요원 그거 증폭 비교해보면 그거 한 부에 거의 한 육억 넘게 들어간 것 같은데 어마무시하죠. 그렇지! 바로 상남자 슝. 설마 설마 벌써 십이증에 한 번이 더 구속이 폴드러니? 그렇지! 뭐야! <laughs> 뭐야 오늘. 자, 십이 증 두 번이 떴습니다. 게이득이죠. 와, 이거 게이득 보고 있어요 지금. 역시 대리증폭하면 뭐다? 조로조로 족지스. 그렇지. 설마 상남자 슝. 설마 <laughs> 이번에도? 어, 이거 십이 증 잘하면 빨리 끝나겠는데요? 와! 뭐야 이거! 와, 씨. 아, 뭐야 이거! 오늘 강정호이 거의 눈팅급인데. 와, 이거 현금 몇십만원어치를 개 십이득 보고 있어. 일억도 안 됐네. 거의 스트레이트급인데 이 정도면. 와, 역시 여러분들 뭐라고요? 대리증폭하면 조로조로 족지스. 이때쯤 김영란 법당 안 걸릴 정도만 흑스큐브 조각 백 개 선물해주고 좋은 선물 오케이. 호감도 상승했습니다. 여기에서 벨트 한번 go. 던파 애덤 스미스 대놓고 보이는 손. 제발 가자! 아, 제발! 그렇지! 바로 가자! 설마 아 십일 증? 와, <laughs> 와, 이 둘이 진짜 거의 몇 억을 처먹는 거야. 사이코패스네. 짝! 그렇지! 바로 상남자 쓰리 투 원 싱글. 설마 설마 그렇지! 이러면 게이드. 역시 상남자 빌드. 바로 지내니까 바로 스트레이트 성공. 개사비득스. 오케이, 귀걸이 십이 증이면 또 앞댐이 오르기 때문에 이건 의미가 크죠. <laughs> 장채님 증폭하시는데 죄송합니다. 칠 개월간 출근길 같이 태워준 후배가 후배 기름값 한 번 안 낸 거 어떻게 생각하냐고요? 뭐 글쎄요, 그걸 뭐 뭐라고 할 수 있나? 뭐 내주면 좋긴 한데 저 같으면 내줬을 것 같은데, 아니면 뭐 맛있는 음식을 사줬다든지. 엄청 뜬금없는 질문이네. <laughs> 기름값. 와, 설마! 자, 기름값 한번 가자! 칠 개월 태워주신 후배님 좀 봐주세요. 그렇지! 레전드! 오, 칠 개월 기름값 감사드립니다. 여기에 들어와 버렸네. 여러분들 죄송하지만 여기로 돌아왔습니다. 가자! 검은 가면! 청면수라에 가면 검은 가면! 가자! 그렇지! 설마 쌍남자 슝! 설마? 설마 아? 성공하면 레전드. 그렇지! 와, 뭐야 이거! 형님, 제가 해냈어요. 드디어 형님, 제가 해냈어요. 와, 스트레이트. 와, 레전드. 자, 다섯 개 남았습니다 벌써. 그렇지! 상남자 바로 슝. 설마 아? 설마 바로 스트레이트? 와, 스트레이트 십이 증 개레전드. 오늘 뭐야, 왜 이렇게 잘 돼? 자, 이때쯤 형님들 티엔티업 한 번만 가시죠. 형님들도 이 족지스의 대리증폭 기운 받아갈 수 있게 티엔티업! 자, 그러면 팔찌. 아우, 개이득이죠 이거는 당연히. 설마 쌍남자 go! 설마 아? 이거 십이 증 성공하면 설마 개 십일 레전드.
십이 증 스트 두 개 연속. 와, 오늘 개 미쳤어. 족치스 뭐야, 왜 이래. 야, 너 왜 그래. 십이 증 어떻게 이럴 수가. 티엔티 형님, 제가 이랬어요. 형님, 형님 이제 죽어도 여한이 있어요. 아, 죄송한데 죽기는 싫고. 어, 네, 감사드립니다 형님. 자, 이제 십 증 연속 가자. 제발. 아, 벨트 가자 제발. 하나라도 성공해야 돼 제발. 연속 스트레이트 제발. 자, 설마 설마 이거 다시 빼. 아니겠지 아니겠지 아니겠지. 아닐 거야 아닐 거야 아닐 거야. 설마 설마 설 그렇지. 상남자 슈고 제발. 설마 아 설마 설마. 그렇지. 다행이다. 진짜 다행이다. 와. 자, 반지는 갔습니다. 오케이. 이러면 나쁘지 않죠. 마지막 두 개 이 새끼들 남았습니다. 그렇지. 바로 상남자 go. 슝 짜라라라라. 설마. 그렇지. 뜰 때 됐지. 벨트는 너무 심했다 너는. 자, 마지막 신발. 성훈님 만원 감사드립니다. 가자 아포칼립스. 그렇지. 상남자 three two one go. 제발 마지막 제발 진짜 이거 터져야 돼 형님. 강정호 디렉터님. 그렇지. 이렇게 해서 올 십이 등 성공! 자, 오늘 준비된 총알은 오십억. 사실상 이분은 거의 무한으로 공급하실 수 있었는데 오십억에서 제가 봤을 때 한 이십억에서 삼십억 그 정도? 그러면은 이득일까요? 해자일까요? 당연히 미친 개 십이득. 왜냐면 한 보이 십이 증이 보통 기대값이 오억에서 육억 정도예요. 근데 지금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한 보이를 거의 이삼십억이 뛰었다는 거니까 그냥 미친 이득. 이삼백만 원 넘게 이득 본 거예요. 안 될 때는 더 안 되기 때문에. 자, 이 뉴비 프레이야가 딜이 얼마 뜨는지 너무 궁금한데 한 번만 체크해 볼게요. <laughs> 아니, 유니크템 끼고 있는데 항마력이 육천칠십이야. <laughs> 아이템 조금만 더 바꾸면은 시로코 레이드 컷 되겠는데 항마력이? <laughs> 아니 뭐야, 내 구조업 듀란달보다 더 센 것 같아. <laughs> 왜 이렇게 세? 디데이 육십억, 이엠피 스톰 이거 개쓰레기로 유명한 각성기인데 이십육억 팔천. 심지어 탈리스만도 없어요. 갈라졌습니다 지금. 와, 왜 이렇게 세? 뭐야 이거. 자, 나중에 이 프레이야가 어떤 식으로 변할지도 많이 기대해 주시고. 아, 오늘 진짜 레전드로 잘 뛰었는데 감사드립니다. 아, 그러네. 만크가 아니네 심지어. 그러면은 이거 팔십억 넘게 떴겠는데? 제가 오늘 방송 키기 전에 딱 일어났어요. 갑자기 카톡이 엄청나게 많이 와있길래 딱 보니까 티엔티 형님이 보내셨더라고요. 근데 티엔티 형님이 저한테 삼천만 원을 갑자기 입금을 하신 거예요, 현금. 그래서 어 뭐지? 어 뭐야 씨, 후원인가 해가지고 아이고 형님 하려고 했는데 잘못 보냈다고 하셔가지고 아 하면서 다시 입금해드렸는데 <laughs> 아, 나는 카톡 존나 많이 와있길래 뭐 던파 페스티벌 정보 뜬 줄 알고 갑자기 뭔가 느낌 쌓여가지고 벌떡 일어났었는데 저한테 현금 삼천만 원을. 와 진짜 개쌈 레전드.
빵! 아우 새끼야, 던패 언제 나와? 오지마, 딱 기다려. 도우너가 간다. 이거 보이지? 너 바로 시간여행 시간의 문으로 보내줄 듯. 장지님 던파 두 달째 덜린인데 여자친구랑 같이 게임하는데 생일 기념으로 봉자해준다는데 대리봉자 좀 해줄 수 있냐고요? 아, 그 여자친구분 아 이름이 혹시 세리아 키르민이신가요? 가쁘시네. 그 웨스트 코스트에 땅까지 있던데. 사실 이거 알프라이랑 원더풀 이 지역도 다 세리아 거예요. 돈 엄청 많이 벌어가지고. 아, 옆에서 유튜브? 그렇죠. 옆에서 유튜브 보고 있죠. 저도 옆에서 아이리스가 지금 이거 방송 보고 있는데. 와, 구속 좀 빡세네. 진짜 구속되어 있네. 궁대의 맨단이 현금 오천만 원 주고 맞췄다는 그 에픽. 크.